Thank you. 주문 안 해도 빵부터 주죠. 옥수수 빵입니다. 옥수수 빵. 좋다. 우리 그냥 주면 무조건 좋죠. 어우, 따뜻합니다. 방금 구운 것 같아요. 먹어가면서 메뉴판을 공부를 해야겠다. 이 빵 맛있어요. 이 cornbread는 옥수수 가루에다가 우유하고 달걀 넣고 버터 넣고 그냥 구운 거예요. 이것도 역시 soul food하고 연관 있는 거죠. Cornbread가 아프리카계 미국인들 식탁에 많이 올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그 전에 농장주들이 일에 대한 노동으로 뭔가를 배급해야 되는데 그때 주로 배급했던 게 옥수수 가루였답니다. 배급받은 옥수수 가루를 갖고 반죽해서 그냥 구운 빵인데 그렇게 해서 오랫동안 먹다 보니까 그리워지고 생각이 나는 음식. 그게 아프리카계 미국인들한테는 콘브레드 같아요. 메뉴를 일단 주문한 다음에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결정했습니다. 아, 벌써 나왔네. Thank you. 제가 시킨 게 나왔습니다. 닭튀김인데 냄새 끝내줘. 진정한 닭튀김을 맛보려면 소울푸드점으로 와야 돼. 이 닭튀김이 이 소울푸드에서 왜 중요하게 되냐면 처음에 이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이 노예 생활을 하면서 농장주들이 먹다 남은 안 먹는 부분, 닭 날개나 뭐 닭 다리, 닭 뭐 모가지. 메뉴에 보면 chicken liver도 있습니다. 닭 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닭을 주문할 때 물어봅니다. White meat, black meat. White meat이라는 거는 닭고기에서 뭐 하얀 부분을 닭가슴살을 얘기하는 거고 보통 이 농장주들이 먹고, black은 다리나 날개 쪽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런 걸 다 버리는 부분을 갖고 튀겨서 먹기 시작했던 거고, 오늘날 사실 닭튀김이 소울푸드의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메뉴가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시킬 걸 그랬다. 두 쪽을 시켰어야 되는데. 달라요. 이게 일반 닭하고 달라요. 닭튀김은 정말 맛있어요. 할아버지 치킨 다 드셔봤죠? 그 할아버지 치킨의 맛있는 버전. 굉장히 짭조름하게 간이 돼 있어요. 요거 신기하죠? 콜라드그린. 이게 뭐냐면 케일이랑 비슷하게 생긴 푸른잎 채소입니다. 농장주들이 거의 먹지 않았던 이 풀, 이거를 육수에다 푹 끓여갖고 먹었던 거. 이 콜라드 그린은 드셔보시면 식감도 케일 삶아놓은 거랑 식감 똑같아요. 근데 냄새는 무청우거지 같아요. 여기다 된장만 풀면 된장국 될 것 같아요. 느끼한 거 먹을 때 먹으면 되게 잘 맞아요. 요것들을 보면 옥수수빵, 닭튀김, 그 다음에 콜라드 그린. 좀 대표적인 사실 이 소울푸드 중에 하나인데, 아시겠지만 여기가 뉴욕의 한쪽에 있는 할렘가입니다. 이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이 거주를 시작해서 굉장히 커진 도시. 이곳이 사실은 뉴욕에서 최초로 생긴 소울푸드 식당으로 이 가게를 처음 차린 사람이 실비아라는 사람입니다. 이미 돌아가셨는데 여기 사장님이 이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의 그 교육, 열악한 교육 환경 때문에 교육 사업에 장학재단을 설치해서 아프리카계 미국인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상징적인 인물로 높이 평가받고 있고, 미국 전역에서도 이 소울푸드로 되게 유명한 집입니다.